때론 진지하고 때론 가벼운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 위해
서로 다른 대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우린 당신들의 금공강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즌8 첫 고디바 DJ로 인사드리는 당금의 썰 제조기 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새롭게 단장한 고디바 첫 녹음 시간인데요. 처음이라 간단하게 코너 소개 먼저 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시즌8 고디바는 고민 많은 당신을 위로하는 디저트 카페 컨셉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청취자분들의 사연을 듣고 사연에 어울리는 달콤한 디저트 선물과 함께 당금이들의 공감 가득한 토크 들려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 자세한 설명은 외전 코너인 수다날 1화 코너 소개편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고디바 시작해 볼 텐데 오늘은 텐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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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되는 조합입니다. 이 자리에 누가 나와 계신지 각자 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당금의 똑순이 꼬꼬입니다.
안녕하세요. 당금의 알코올 중독 빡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당금의 영화 덕후 찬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당금의 쾌녀 우주입니다.
네, 쾌녀. 정말 좋습니다. 이번 시즌 고디바 첫 사연은 무엇일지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고민 많은 당신을 위로하는
디저트 카페.
바로 여기는 고디바입니다.
네, 이번 시즌 첫 고디바 사연 지체하지 않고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차니, 사연 소개 부탁해요.
네, 닉네임 티끌모아 티끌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사연 제목은 경제적 자립, 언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에서 마지막 1년만을 남겨둔 졸업반 4학년 대학생입니다. 대학교 4학년이라는 숫자. 저도 새내기 때는 지금 이 시기면 이미 인턴도 취업도 모두 해냈을 줄 알았는데 전역한 지 3년이 훌쩍 넘었지만 그냥 자격증 공부만 하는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미 미래에 대한 걱정이 한가득인 저에게 최근에 뒤통수를 따끔하게 때리는 또 다른 현실이 다가오고 말았습니다.
찬이야, 어제 우리 술 마신 거 정산하자.
정산해야지. 우리 얼마 나왔어?
우리 이번에 진짜 많이 먹었더라. 한 사람당 4만 원 정도 나왔더라고.
진짜? 뭐 재밌었으니까 좋게 생각하자. 바로 보내줄게.
요즘 한 번 만나면 진짜 몇만 원씩 나가네. 나 그래서 알바 시작했잖아.
찬이는 요즘 하는 일 있어?
나는 그냥 요즘 자격증 공부하느라 용돈 받고 지내지 뭐.
모두 눈치채셨나요? 요즘 저희 가장 큰 고민은 경제적인 부분입니다. 사실대로 말을 터놓기 어려웠지만 친구들과 한번 만나면 몇만 원씩 통장에서 나가는 게 부담스럽더라고요. 이전까지는 용돈을 아무 생각 없이 쓰곤 했지만 이제는 정말 스스로 돈을 벌어야 하는 시기가 된 건지 요즘은 통장 잔고를 보면서 그리고 돈을 쓰기만 하는 저를 보면서 계속 한숨만 내쉬곤 합니다. 그래도 아직 청춘이니까 재밌으면 됐다고 생각했는데 오랜만에 만난 동기와 대화를 나눈 후에 저희 걱정은 산더미처럼 불어나 버렸습니다.
어, 차니, 완전 오랜만이다. 요즘 잘 지내?
어, 꼬꼬 안녕? 진짜 오랜만이네. 나 그냥 잘 지내지. 너 요즘 뭐 하면서 지내?
아, 나 요즘 인턴 시작해서 출근하는 거 너무 힘들더라고.
아, 진짜? 인턴 축하해. 그럼 이제 직접 경제생활도 하는 거야?
응, 그치. 근데 요즘 용돈 받았던 시절이 너무너무 그리워.
아, 그래? 그래도 부럽다, 야. 나는 그냥 쓰기만 하고 있는데.
차니, 너는 뭐 알바 같은 거 하고 있는 건 없어?
나는 그냥 공부하느라 뭐. 아, 됐다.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자. 제 동기들은 본인이 쓰는 돈은 스스로 벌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제대로 취업 준비도 못하면서 또 알바를 시작하기도 그렇고 그냥 제 자신이 한심하더라고요. 지금 사는 자취방 보증금, 월세, 게다가 용돈까지 모두 부모님이 해결해 주시고 있는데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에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만 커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저도 경제적 자립을 실현할 수 있을지 정말 고민이 되는데요. 요즘은 식비랑 취미 비용만이라도 줄이려고 아등바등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 걸까요? 자립은 하고 싶은데 녹록지 않은 현실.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당금이들 도와주세요.
네, 경제적 자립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 티끌모아 티끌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사연자분은 부모님께 경제적으로 의존을 하고 있는 자신의 상황에 대해 많은 걱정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번 사연을 읽으면서 사연자분과 또래인 지금 이 자리에 계신 패널분들의 상황도 궁금해졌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모두 지금 부모님께 어느 정도로 경제적 의존을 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자신의 경제적 자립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말씀 한번 부탁드려요.
저는 완전 캥거루족.
음.
부모님께 100% 완전 의존하고 있는 상태예요.
음,
그래서 본가가 서울이어가지고 통학을 하고 있어서 월세나 뭐 생활비 부분은 지출이 없고, 근데 금액까지 밝혀도 되나요?
네.
어,
저는 50만 원의 용돈으로 받고 있는데,
오,
괜찮은데 그 정도면?
그쵸. 되게 스탠다드한 그 금액이잖아요.
음,
네.
근데 코로나 때는 이 돈이면은 되게 괜찮았거든요.
네.
어,
맞아요.
근데 학교를 다니니까 밥값이랑 제가 아까 알코올 중독이라고 했던 게 빌드업이었는데 술값으로만 50이 빠듯해요.
한두 푼이 아니에요, 술값도.
네, 진짜로. 진짜 퓨어 술값만으로 50이 빠듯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저도 그래서 최근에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야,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어, 저도 사실 이 사안에서 좀 떳떳하지가 못한데요. 저는 성인이 된 이후로 주기적으로 용돈은 안 받는데 집세랑 이제 학비를 아버지가 대주고 있으세요. 전 본가가 지방이어가지고 그래도 죄책감이 좀 덜한 건 최대한 열악하게 살고 있거든요.
음.
나름대로.
쪼이고 살고 계시군요.
네, 스스로를 학대하면 좀 죄책감이 덜어지거든요.
식사는 하셔야죠.
아, 네, 밥은 먹고 있고요.
<laughs>
생활 방식도 내 몸 하나 건사하자라는 마인드라서 아껴 쓰고 있고요. 용돈은 지금은 군대에서 모은 돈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조만간 아르바이트를 할 생각이에요.
와. 우주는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저도 이제 빡이가 금액을 밝혔으니까 저도 금액을 밝히면 저도 50만 원 용돈 받고 있고요.
아,
근데 저는 지금 학교에서 근로를 해서 이제 알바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집에서 통학을 하고 있고 그리고 통신비 이런 거를 일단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셔서 제가 알바를 하긴 하지만 주거비나 식비 같이 큰 부분을 부모님이 해결해주고 계시니까 저도 경제적 의존도가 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도 굉장히 부끄럽지만 아주 100% <laughs> 부모님께 의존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제가 지금 자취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에 대한 월세, 보증금, 생활비, 그리고 기타 등등의 용돈까지 받고 있고 부모님이 등록금이나 부가적인 비용들도 다 해주시는 쪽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알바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오.
어,
장학금이나 이런 거 외에는 제 스스로 돈을 벌어볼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 한 번 안 하게 되니까 시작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
경제활동 시작하려니까 주변 친구부터 <laughs> 부모님까지 말리셨고 저희 부모님도 제가 졸업할 때까지는 경제활동을 하시는 걸 원하지 않으셔서 저도 사연자분처럼 경제적 자립을 아직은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저의 얘기를 해야겠네요.
네.
일단 저도 부모님께 크게 의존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자취를 하지 않고 지금 부모님 댁에서 살고 있는데 사실 제가 감당이 될 것 같거든요.
음,
제가 버는 돈과 제가 모아놓은 돈들을
어,
오,
생각하면 솔직히 가능해요. 이게 보증금까지도 솔직히 돼요.
맞죠.
근데 부모님이 너무 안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는 부모님이 원하셔서 못 나가는 상황이라서
음,
어,
일단은 그래서 전 본가에 살고 있고 그다음에 제가 차를 타고 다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기름값, 뭐 보험 그런 모든 것을 해주고 계시고 용돈도 제가 사실 좀 남들에 비해서 많이 받는 편인데 이거에 대해서 오픈하진 않겠습니다, 굳이.
음,
네, 용돈도 받고 그런데 저는 그게 있었어요. 100% 부모님께 모든 거를 돈을 의존하다 보면은 부모님한테 제 발언권이 없어질 것 같은 거예요.
음,
어느
음.
맞아, 맞아.
날 그냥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 부모님이 하루아침에 내 용돈을 끊어버린다면? 아니면 하루아침에 제 보험을 끊어버린다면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두려워서 제가 이제 대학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돈을 벌 수 있는 나이가 됐을 때부터 돈을 벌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외도 꾸준히 하고 정말 바쁘게 했을 때는 과외를 일주일에 세네 탕을 뛰었거든요.
누구 가르치신 거예요?
네, 다 가르치는 거죠.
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돈을 벌었다니까. <laughs> 과외도 세네 탕씩 막 뛰고 그다음에 무슨 뭘 만들었어요. 굿즈 막 이런 거 만들면서 팔고 <laughs> 여하튼 그랬었는데 아르바이트도 작년에 휴학을 1년 하면서 좀 많이 돈을 벌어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생존을 위해서 아르바이트 하는 건 아니지만 이게 조금 조금씩 준비를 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이번에는 경제적 자립에 있어서 아주 조금이라도 성공하신 분들과 아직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경제적 자립에 일정 부분 성공하신 분들은 언제부터 어떻게 자립을 이뤄내셨나요? 있나요? 지금 여기에? <laughs> 그리고 아직 자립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언제부터 어떤 방법으로 경제적 자립을 시작하고 싶으신지 자유롭게 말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경제적 자립에 일정 부분 성공한 분들 누가 있을까요?
있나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있을까요?
윤 언니가 아마 가장 성공한 사람이 아닐까요?
성공까지는 아니고 네, 저는 그냥 목표가 있었으니까 부모님한테 끌려서 살고 싶지 않다.
음.
아니, 좋으신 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거였는데 사실 저도 부모님이 모든 걸 중단하시면 저도 살아갈 방도가 없죠.
어.
네.
당장 뭐 입에 풀칠이나 하고 살겠지만 <laughs> 그래서 뭐 등록금 같은 경우도 당장 부모님이 지원을 안 해주신다면 저는 학교를 못 다니겠죠. 그 큰 돈을 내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우리 요런 입장이 지금 별로 없으니까 우리 언제부터 어떻게 자립을 하고 싶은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네.
자, 찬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앞서 말했듯이 사실 부모 등골 제일 부숴버리는 게 학비랑 집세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제가 빚을 지고 있으니까 제가 솔직히 저에게는 지금 경제적 자립은 생각지도 못할 말이에요. 사실 제가 할 수 있는 그냥 최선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공부 잘해서 장학금 받는 건데 그거는 제가 머리가 멍청해서 좀 사실 네, 사실 좀 먼 방안이고요.
<laughs> 머리가 멍청.
일단은 솔직히 저는 눈치를 보는 것도 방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는 저에게 야, 부모 자식과 눈치 보는 거 아니다. 돈 필요하면 말해. 이렇게 말하시거든요.
아오, 쿨하시다.
음.
근데 저 입장에서는 어떻게 눈치를 안 봐요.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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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를 보는 것도 자식된 도리라고 생각을 해요.
아유, 당연하죠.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부모님이 줄게 해주시는 게.
음.
네, 그래서 눈치 보면서 적당히 좀 유도리 있게 소비를 하고 지금은 이게 최선인 것 같고요. 나중을 생각한다면 경제적 자립은 저는 영화 전공을 생각 중인데요.
네.
그래서 아마 20대 후반이 되면 업계에서 종사를 해서 조금씩 아버지 짐을 덜어주는 거? 여유가 생기면 용돈도 좀 드리고 이게
오,
음.
이상적인 방안인데
음.
네.
일단 입에 풀칠부터 해야죠 그냥.
기특한 생각이네요.
<laughs>
<laughs> 우주는 어떻게 자립을 시작하고 싶나요?
저도 찬이랑 생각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저도 당장은 완전히 자립은 하지 못할 것 같고 제 계획대로 한다면 2, 3년 내로 취직을 하고 싶은데 <laughs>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할 수 있어요.
<laughs> 하고 싶은데 저는 이때가 되면은 뭐 용돈 받는 거는 끊고 근데 집은 엄마랑 같이 살고 싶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근데 이제 뭐 제 월급의 일정 부분을 약간 생활비나 용돈처럼 부모님께 이거는 무조건 드려야겠다라는 계획은 있어요. 그 정도가 제 계획인 것 같아요.
음.
일단 저도 경제적 자립에 대해서 진짜 많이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올해부터는 조금씩 자립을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완전한 자립은 저도 아예 못하죠. 어떻게 <laughs> 완전한 자립을 하겠어요.
우린 못해.
보험비부터 통신비까지 저 이거 진짜 머리 아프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자취방의 관리비라든지 혹은 제 취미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제 스스로 벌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제가 당금이들한테도 많은 조언을 구했었는데 아마 이번 학기 슬슬 적응할 때쯤이면 과외를 구하지 않을까, 조금씩 돈을 벌어
음.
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꼬꼬 잘할 것 같아요, 과외.
아, 진짜요?
응.
네, 아주 야무지게 잘할 것 같은데.
그니까.
아, 과목 추천해 주실래요?
어.
다들 좀 과외를 하시네요. 저 같은 이 밥통머리는 생각도 못할 그런.
아, 근데 저도 과외 안 했어요, 저도.
<laughs> 왜요?
저는 물류센터에서 그래서 3개월, 저 완전 3개월로 계약직
아, 진짜?
오래 했다.
해가지고,
그게 되게 힘들지 않나요?
어.
그러니까 저는 근데 몸 쓰는 게 더 편해서. 그러니까 약간
진짜.
아,
내가 이렇게 누구 책임지고 책임감 갖는 게 그게 더 부담스러워서 그냥 단순하게
음. 어.
아.
돈 벌었어요, 저는.
저는 남자지만 못할 것 같아요.
아,
노가다 일주일 만에 추노했거든요, 저는. 그래가지고 그것도 못하는 하남자라서 저는 물류센터는 가당치도 않고요.
아예.
네, 다들 고생을 하시네요, 진짜.
아.
아,
그래서 꼬꼬의 계획으로 이어가자면
네. 아, 너무 웃긴데 제가 과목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laughs> 너무 슬픈 이야기들을.
물류센터.
아,
아니요, 안 슬퍼요. 저는 즐거웠다고요.
<laughs> 아, 진짜요?
꼬꼬는 국어가 잘 어울려요.
네. 국어요?
국어가 잘할 것 같지 않아요?
제가 또 국문과잖아요.
잘할 것 같아.
아, 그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laughs> 네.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아직 대학교를 제가 열심히 다녀야 되잖아요.
음,
네.
그쵸.
학생 신분이기 때문에 더 큰 일들을 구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종강을 좀 하면 방학 때는 무언가 더 확실하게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있는 일들을 구해보자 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음.
저도 뭐 취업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싶지만 제가 항상 웃기게 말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아빠 내가 골프장 하나 해줄게.
어, 나도. <laughs> 집
어,
어, <laughs> 엄마 내가 집 하나 해줄게 막 이러고.
지어준다고. <laughs>
그래서 용돈도 드리지만 나중에 진짜 돈 많이 벌어서 호강시켜 드리겠다는 그런 다짐을 여기서 하고 가겠습니다.
네.
물을 수가 없네요.
모두의 마음이죠.
네.
빡이는 계획이 어떻게 돼요?
저도 뭐 당연히 완전한 자립은 아니고 그냥 조금씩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 씀씀이 부분에서는 아까 찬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최대한 이제 그지같이 살기. 옷 어디서 얻어 입고 뭐 단체복 주면 누구보다 환호하고 <laughs> 와 이러면서 바로 그거 이제 매일같이 입고 다니고 과잠으로 저는 봄, 가을, 겨울을 나는 것 같아요.
어,
그 주말에 입긴 좀 그래서 <laughs> 평일은 무조건 과잠 입고 뭐
음. 아,
음,
그런 식으로 씀씀이는 최대한 줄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3월 2일부터 교회 근로 일을 시작해가지고 시급 11,500원?
오,
그 정도를
오,
너무 좋은데?
받고 괜찮죠?
아, 맞아. 교회 근로가 더 비싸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저는 9천 얼마 받는데 교회 근로는 좀 더 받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진짜.
아,
한 2,000원 더 받습니다.
네, 맞아, 맞아.
오,
그래가지고 그 정도를 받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술을 줄이는 것보단 낫죠.
<laughs> 아, 그거는 포기 못 하는 거죠.
포기 못하죠.
그쵸. 누구나 포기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죠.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돈을 알바하고 그냥 그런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을 때 부모님의 결정에 끌려다니고 싶지 않아서 하는 거거든요. 제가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항상 이야기하는 게 제 꿈은 예쁜 카페의 사장님이에요.
어,
음,
저는 굳이 카페가 아니더라도 제 사업체를 하나를 갖고 그걸 꾸려나가고 싶은데 저도 그리고 제 거라고 생각하면 진짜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뭐든지 일들이. 그래서 제 능력 그 이상이 발휘가 항상 되는 것 같아서 아, 나는 취직하면 안 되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그냥 돈을 모으고 있는데 만약 그렇게 제가 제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당연히 부모님 할 수만 있다면 막 우리 아빠 맨날 그런 말 하거든요.
음, 어,
골프장 무슨 시즌권 사달라고.
맞아.
저희 아빠가 골프를 진짜 좋아하시는데
음.
저희 아버지도 네.
네, 저희 아빠는 무슨 한 1년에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골프 여행을 가세요.
아, 필드
어.
아,
나가시는, 아, 네.
아니 막 필리핀 가고 중국 가고 막 이러신단
음.
어.
아,
말이에요. 근데 골프 정말 좋아하시니까 이제 부모님 두 분 시즌권 하나를 제가 어떻게든 구해야죠. 네, 이게 제 목표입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가 사용한 돈들 있잖아요.
음,
대학생들의 신분으로 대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취미 비용이랑 식비
식비.
저는 식비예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걸 좀 알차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음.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좀 저 같은 소식자한테 통용되는 얘기인데요.
안 먹기?
아, 그건 아니고요. 죽을 순 없잖아요, 저희가. 근데 사실 요즘에 피자 값이 비싸다 말 많잖아요.
어.
아.
근데 저한테 피자는 엄청 혜자 음식이에요.
나누니까?
저는 피자 한 판 시키면 일주일 먹거든요. 그러니까 피자에 그 스파게티 같은 거 딸려오는 게 있어요.
아.
그 2만 원짜리 그 세트로가 시켜버려가지고 그걸로 처음 먹을 때는 피자 한 조각에 스파게티 한 판이면 배가 다 차요. 그럼 피자가 한 6, 7조각 남죠.
음.
그렇게 해가지고 뭐 먹으면서 그 다음 날 좀 변주를 주고 싶다. 그럼 치즈 볶기 같은 거 사가지고 드시고.
아, 너무 영양적으로 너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그냥 <laughs> 요리를 해 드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장을 봐서?
어차피 제 목표는 생존이에요.
아,
아.
네.
미역 드세요.
아, 미역도 좋아하죠.
건미역. 배 안에서 불잖아요.
아, 그리고 배달 음식 시켜 먹으실 분이 많으실 텐데
네.
음.
저는 메뉴를 추천드리자면 닭도리탕,
어, 왜요, 왜요?
아, 왜요?
김치찜 여러 번 먹을 수가 있고
아.
아, 아, 나 어떡해.
양이 많이 와요, 그게.
아, 근데 좀 가장한 거죠?
<laughs>
일주일 동안.
아니 근데 피자는 진심이었어 내가 보기에.
진짜 진심.
<laughs>
아, 근데 닭도리탕 저 두 끼는 먹어요.
네, 그쵸.
아, 한 번 시키면 3만 원치거든요.
맞아 맞아.
아, 그쵸.
그거
네 맞아 맞아.
그
두세 끼
그쵸,
정도면, 어.
먹을 수 있거든요.
두세 끼 먹어야죠, 그거는.
네.
<laughs> 아, 너무 웃긴데.
<laughs> 아, 저 행복하게 잘 살고 있고요.
<laughs>
네.
네.
그럼 제가 <laughs> 식비에서 줄일 수 있는 다른 방법을 <laughs>
네.
네.
응.
추천해드리자면, 제가 지금은 아닌데 20살 자취 딱 시작했을 때는 아 진짜 약간 식비를 너무 줄이고 싶은 거예요.
응.
네.
진짜 나 이거 식비 줄여서 옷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가득해서 어떻게 했냐면 마트 같은 데 항상 이제 보면은 그 할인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밤쯤에 가면 특히 할인을 더 많이 해요.
오, 떨이.
아, 맞아요.
아,
그런 거를 사가지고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묶여있는 상품들만 맨날 샀거든요. <laughs> 묶여있는 상품도 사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한 15만 원?
음,
한 달에 식비가?
헉, 진짜?
진짜 썼어요. 왜냐면은 뭐 그때는 많이 먹지도 않았지만 특별히 시켜 먹고 싶은 그런 욕구도 없었고 자취
케이스.
음,
딱 시작하면 해 먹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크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laughs> 맨날 간장 계란밥 해 먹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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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김치찌개 끓여서 먹고 하다 보니까 진짜 쓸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꿀팁 1번은 일단 마트에 가서 최대한 묶여있는 상품, 할인하는 상품으로 사라.
음.
2번은 배달음식 시켜 먹지 말기. 어렵죠. 그치만 이렇게 해야 줄여진다.
네. 찬이가 좀 많이 듣고 배웠으면 좋겠네요.
저요?
<laughs> 피자 한 판 사서 일주일 동안 먹을 생각하지 말고 마트에,
아, 네,
그래요.
아니, 파리바게뜨 같은데 저녁에
맞아.
네,
가면 이렇게 빵을 묶어서 팔거든요.
어, 맞아.
5,000원.
네.
그거 <laughs> 사면 그거 솔직히 일주일 먹을 수 있잖아요.
아, 그래, 그런가요?
네, 그럼 네.
아, 네.
치즈 뽑기 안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그러면 빡이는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줄일 생각이 없지만, 그러니까 뭔가 제안을 드리자면은 인간관계를 포기하는 거가 있습니다.
오,
아,
어,
어,
누가 이제
나 너무 힘들어.
<laughs> 이게,
2차로 밥 먹으러 간다고 하면은 막 무슨 핑계를 대서라도 집에 일단 기어 들어가세요.
아, 나 피곤해 이렇게.
네, 피곤하다고 하면서.
음,
그래서 집에서 해먹는 게 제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음,
맞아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통학하는 사람이어서 개강을 하고 밥을 먹는데 하루에 두 끼를 사 먹고 그리고 중간중간 그냥 카페 계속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쵸.
음,
OT 하면 알죠. 조금 일찍 끝나는 경우 있잖아요. 그때마다 너무 텀이 남아서 계속 카페 가서 커피를 막 그날 커피를 4잔을 마셨어요, 제가.
네, 네, 음,
그래서 점심 때 돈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가지고 도시락을 한번 들고 다녀볼까? 근데 좀 찐따 당할 것 같아가지고.
도시락,
그러니까 인간관계 포기하기가 딱 그거라니까요.
<laughs>
어디서 먹어요? 그리고 도시락을. <laughs>
도시락이요? 그냥 뭐, 아야, 우리 학교 잘 돼
과방?
아, 진짜
있으니까 <laughs> 안, 그럼
아,
부럽다.
먹어야겠죠. 자, 우주는
저희 학교는 학식하는 데가 다 문을 닫아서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다 나와요.
아,
근데 이제 그게 원래 기숙사 애들을 위한
급식처럼 진짜.
음,
학식이었어가지고, 예, 예.
아, 저희도 그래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급식처럼 나오는데, 근데 저 인간관계가 없어갖고 제 고학년이라 그 친구들이 오는 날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도 친구들이 오는 날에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가는데 제 학년쯤 되니까 나가기 귀찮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웬만하면 학식으로 하는데 그러면은 싸요.
음, 어,
5,000원 언더로 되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커피도 사실 그 싼 데 찾아가서 먹거든요.
음,
그 학교 앞에 900원짜리 있거든요.
음, 어, 진짜 싸다.
아,
900원?
네,
바나프레스보다 싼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그래서 900원 그 커피 값이 근데 약간 근데 안 먹을 순 없더라고요.
아, 커피.
약간
음,
맞아요.
싼 데를 찾아가는 걸 저 추천드려요. 메가커피 이런 거.
맞아, 맞아.
음,
아니 안 먹었으면 그 정도 행복 정도는 전 누려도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
아, 그쵸. 우리가 뭐 <laughs> 지금
아 그러니까요. 네, 뭐 맨날 일주일 내내 스타벅스 가자는 것도 아니고.
좀 줄이자는 거지.
<laughs> 그치.
아,
<laughs> 삶을 포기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정도 행복은 누려야
아, 그쵸, 그쵸.
아,
되니까 저는 메가커피 이런 거 가는 거 추천드린다. 네.
네.
아시겠죠, 차니님?
네, 아, 근데 저는 카페 음료를 못 먹거든요.
근데 이게 나는 너무 웃긴 게 커피를 못 먹어가 아니라 카페 음료를 못 먹어.
네. 그래서 돈을 좀 많이 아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몸에 카페인 분해가 잘 안 돼가지고. 그래서
아,
네.
저는 이디야에서 미숫가루나 식혜 이런 거, 맞아요.
오곡라떼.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그 비싼데 그거?
그러면.
아, 네. 근데 저는 한 달에 한 번 가니까.
<laughs> 그러니까 찬이는 오곡라떼 하나 먹으면 한 끼야.
아,
네.
한 끼.
너무.
아, 맞아요.
아, 그럼 인정. 그럼 인정.
맞아요.
<laughs> 아니, 그리고 제가 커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커피값이 너무 아까운데 전
네.
음.
제 집에 커피 머신 있거든요.
아,
그래서 다음 이제 월요일부터 학교 갈 때는 커피를 싸가야겠어요.
맞아요. 저 타고 다녀. 저 물병 들고 다녀.
어.
내리고 그냥 그걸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어.
진짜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요, 커피값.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초등학생들이 젝스초코 타가지고 다니고 그런 거 다,
맞아요. 저 약간 그 감성으로 다녀요.
친구들이 한 입만, 한 입만.
다 뺏겨 먹잖아요, 그거.
<laughs> 인싸되려면 그런 거 가져가야 되나?
맞아. <laughs>
제티 막 이런 거 가져가야 되나?
특별히 두 개, 세 개씩 챙겨가지고 두 개 타도 돼 이러면은.
아, 이거 내 아침이야. 이렇게 말하면 다들 안 먹고. <laughs> 네, 이렇게 경제적 자립에 대한 패널분들의 생각과 상황을 들어봤는데요. 그럼 이제는 고민을 가지고 계신 사연자분께 응원과 위로의 마음을 전하는 디저트 한 조각 선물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은 사연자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릴 수 있는 달콤한 디저트를 추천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 추천해드리는 디저트는 사연자분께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당금이들의 센스 있는 추천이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럼 오늘 첫 녹음인 우주가 사연자분을 위로할 고디바의 첫 번째 디저트를 소개해주세요.
네, 고디바 카페 첫 디저트는 제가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연자분께 선물해드리고 싶은 디저트는 바로 녹차 초콜릿입니다. 녹차 초콜릿은 특유의 달달하면서도 쌉싸름한 맛으로 많이 사랑받고 있는 디저트인데요. 아마 사연자분도 어떻게 보면 달콤하다고 볼 수 있는 대학 생활이 끝나고 씁쓸한 현실을 마주하면서 점점 고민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연자분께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능을 지닌 녹차와 달달한 초콜릿을 더해서 현실의 씁쓸함을 잊고 안정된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도록 녹차 초콜릿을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오, <laughs> 네. <laughs> 랩을 하신 것 같은데 녹차 초콜릿 좋죠.
좋아요.
좋죠.
쌉싸름하면서 달달한 녹차 초콜릿이 사연자분의 하루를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나누었던 이야기가 사연자분께 많은 위로가 되었길 바라는 마음으로 티끌모아 티끌님께 힘찬 응원 전달해볼까요? 경제적 자립부터 사연자님이 원하시는 미래까지 모두 이루시길 당금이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마음 한구석이 답답하고 우울할 때 주변 사람들한테 털어놓기에는 투정 부리는 것 같을까봐, 내 어두운 감정을 그들에게 넘기는 것 같을까봐 걱정하며 마음속에 담아두지 말고 위로와 선물을 드리는 디저트 카페 고디바로 찾아와 주세요. 저희 당금이들은 언제나 두 팔 벌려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고디바였습니다.
여러분은 홀로서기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나요? 홀로서기란 다른 것에 매이거나 의존하지 않고 세상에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단어인데요. 누구나 인생에서 홀로 서야 할 시기는 오지만 그 순간을 맞이하기 두렵고 어려운 건 모두에게 당연한 현실일 것입니다. 혼자 세상에 나아가기까지 수많은 어려움과 고민을 극복하고자 노력하는 이 세상 모든 청춘들의 홀로서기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대본의 꼬꼬, DJ의 윤, 패널의
빡.
차니?
꼬꼬.
우주였습니다.
일상의 끝이자 휴식의 시작인 금요일 밤, 당신들의 금공강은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